오늘 정치 라이브의 주인공은 최근 주진화학 화학물질 유출 사건을 고발한 대한당 강선영 의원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국정조사를 추진하셨잖아요. 어떤 이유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셨나요?
피해 사례 조사 결과 많은 주민들의 건강 이상은 물론이고 광범위한 토양 오염까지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주진화학 측은 책임을 회피하고만 있어서 이건 국회가 나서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왜 병에 걸렸는지조차 모른 채 절망과 자책에 시달리는데요. 그분들께 사과와 보상을 약속하는 게 아니라 혹시 모를 조사를 대비해 토지를 매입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좀 괘씸한데요?
여전히 언론의 취재와 공장 시찰 모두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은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국회 차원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토지를 매입하고 계신 이유가 뭡니까?
알고도 숨기신 겁니까?
피해자를 아무도 없었습니까?
어떻게 보상하실
당장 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미 사망하신 분들도 있고요.
제가 억울하게 죽어요.
주진화학에서 일하다 사망한 이십 대 초반 여성의 경우 공장 근처에 함께 살던 어머니까지 현재 거동이 어려울 정도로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이웃에 살고 있는 삼십 대 부부는 수차례 유산을 겪기도 했는데요. 어떻게 해도 이분들이 입은 피해를 보상할 수 없을 것 같아 이 점이 가장 안타깝습니다. 공장이 위치한 마을은 질병과 더불어 농가 피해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왜 시청에 전화 오면 뭐하냐고. 방역패스 더 있냐고.
오염 지역이 더 넓어지기 전에 서둘러 원인 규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더 이상의 확산을 막기 위한 방안도 마련할 수 있을 테니까요. 주진화학 사건은 특정 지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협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사건의 원인을 규명하고 그 책임을 묻겠습니다. 현재를 보존해 미래 세대에게 넘겨줄 수 있도록 법과 제도도 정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다시는 이런 비극적인 일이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저희를 지지해주시기 바랍니다.